결혼의 고찰. 결혼이라. 장가들고 시집가는 일. 결혼. 결혼이란 한자는 맺을 결, 혼인할 혼 이렇게 두 자를 합쳐 결혼이라 이름합니다. 그렇다면 결혼이라는 단어의 결은 무슨 뜻일까요? 맺을 결을 뜻하는 결자의 한자를 파자에서 살펴보면 가는 실사변에 길할 길이라는 한자의 뜻이 합쳐져 실을 단단히 엮어매어 합치다라는 뜻이 됩니다. 물론 결혼이라는 단어에 쓰여지는 맺을 결은 다른 단어에도 쓰여지는데 결자 해지, 결과부자, 결박, 결말, 결론 이렇게 여러 형태로 쓰여지고 있지요. 예전에는 조세의 양을 계산하기 위해 논밭의 면적을 단위로 이르렀던 목을 한자로 쓰기도 했고, 균역법을 실시함에 재정 부족을 메우기 위해서 전결을 덧붙여 걷어들이던 돈을 결이라고도 했습니다. 또는 책을 쓰고 마지막 마무리로 끝을 맺을 때에도 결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세속적인 삶과 생활에서도 결이라는 단어가 쓰여지지만 불가에서도 결이라는 뜻을 번뇌로 뜻할 때 쓰여집니다. 마음을 결박하여 자유를 얻지 못하게 하는 번뇌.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일상에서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쓰여질 수도 있는 단어였지만 결혼의 결이 이처럼 매우 뜻깊고 엄중한 의미를 가졌다는 것을 저도 새삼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이와 같이 결혼이라는 단어의 결자도 뜻이 깊다면 남자와 여자가 부부가 되는 혼인할 혼자도 범상치는 않습니다. 혼인할 혼자는 계집 여자와 어두울 혼자가 합쳐져 있습니다. 어두울 혼이란 한자도 살펴보면 황혼, 혼미, 혼수상태 이렇게 여러 단어의 뜻에 어두울 혼자를 씁니다. 다시 말해 계집 여자와 어두울 혼자의 한자가 합쳐져서 혼인할 혼이라는 뜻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렇듯 결혼이라는 단어의 한자를 낱낱이 파자의 그 쓰임새를 찾아보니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결혼이란 이와 같이 결자를 파자했을 때의 뜻처럼 혹시 가는 실로 길함을 잡다라는 뜻일까요? 아니면 가는 실로 길함을 단단히 묶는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스스로 결박해서 자유롭지 못한 번뇌라는 뜻에 더 가까울까요?
그렇다면 혼인할 혼자는 무슨 뜻에 더 가까울까요? 혹시 혼미한 상태와 내 스스로 만드는 인할 인자가 합쳐져서 스스로 그렇게 혼인할 혼자를 만드는 건 아닌지요. 오늘 이렇게 결혼이라는 단어를 웅장원 불자님들에게 화두를 던지는 이유는 잘 아시듯이 경제적 어려운 시기나 국가의 위기를 만날 때마다 이혼이라는 이슈가 회자되기 때문입니다. 결혼이라는 것 자체를 좋다, 싫다 또는 옳다, 그르다, 맞다라는 식의 획일되거나 정형화된 뜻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쯤은 우리가 결혼이라는 그 시작을 스스로 돌아보고 시간이 흘러가매 결혼의 당사자인 스스로가 그 뜻과 의미를 퇴색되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자는 의미로 화두를 던져봅니다. 그 흔하디 흔한 말들, 부부는 서로 화합하라, 서로 서로 배려하라, 나를 낮추고 상대를 존중하라, 참고 인내하라, 상대보다 네가 더 노력해라, 좋아하는 것을 준비하지 말고 상대가 싫어하는 짓을 하지 마라. 모난 돌이 서로 깎여서 둥글둥글해지는 것이 결혼이고 그것이 곧 부부 생활이다. 이렇게 정석의 교과서처럼 흔한 말들로 부부 생활을 위로하거나 되짚지는 않겠습니다. 적어도 처음 두 사람이 사랑하는 순수한 그때, 순수한 그 시점, 그 순간에 마음먹었던 그 다짐들과 그 맹세들. 서로가 서로에게 실망하고 힘들게 하고 분노케 할 때마다 한 번쯤 되새겨 보시길 바라서입니다. 비록 순수한 사랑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두 사람의 생각과 뜻과는 다르게 결혼이라는 단어는 그 두 가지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결혼을 매우 신성하게 말씀하셨죠. 부처님께서는 부부의 인연과 자식의 인연을 같은 동업과 숙업이 화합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결혼이란 성불이라는 방편에서 보자면 서로가 서로를 거울 삼아서 각자의 숙업을 녹여내고 선업을 쌓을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이자 매우 중요한 방편으로 보신다는 뜻입니다. 더불어 보살의 행도 닦을 수 있는 기회인데요. 그것은 바로 같은 숙업으로 부부에게 찾아오는 자녀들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나 사람이라는 과정을 통해 성장해 가면서 나의 숙업을 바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사람은 바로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나와 동일성을 가지고 태어난 자녀, 그 자녀의 업을 바룰 수 있는 유일무이하다고 단언할 수 있는 부모. 그 부모의 바른 삶이 자녀에게 전해져서 아이들의 삶 속에서 신구의, 몸과 입과 뜻이 청정해질 수 있도록 한다면 그때가 바로 부모의 보살 행위라 하겠습니다. 어렵겠지만 매우 쉬운 일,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일. 그 일이 바로 결혼이라는 방편을 통해서 부부의 숙업을 닦고 자녀의 숙업도 녹여낼 수 있는 신성한 성불의 길, 그 길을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이겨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길을 저희 웅장원에서도 늘 함께 하겠습니다. 성불이 먼 곳이 아닌, 어려운 곳이 아닌, 늘 깨어있고 실천하며 자신과 타협하지 않는 바른 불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웅장원도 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발심한 중생이 보살이다.